충전해요.
충전. 밍.
네.
<laughs> 어? 나 총 쏘는 거 하고 싶어.
한번 뜯어보실래요?
네? 나 무섭다.
자, 이렇게 해서 균형을 잘 맞춰야 돼요.
응. 했어?
이렇게 넣으면 네.
어.
준비 중이래요.
아, 더워. <laughs> 맛 없지?
진짜 뜨거워요. 어리시죠?
뭐 휘청거렸어, 오빠.
셀카.
셀카 아니야.
어떠세요?
피곤해요.
뭐 때문에 피곤하시죠?
차가 너무 막혔어요.
여기 한정식집에 왔어요. 뭐야 이거? 장난 아니야? 아니야?
명랑 같은 소리 하고 있네.
<laughs> 비슷한 그런 거였어.
드레싱이야.
안녕하세요.
거기 설정하면 돼요. 1, 2층.
피곤해?
녹다운. 살려주세요.
우리 총 몇 시간 왔죠?
저요? 아니면 우리요?
우리.
한 3시간 달렸죠?
3시간?
네, 3시간 정도.
3시간? 아, 진짜?
네.
아닌데? 4시간이지.
4시간인가요?
3시에 퇴근했으니까.
그쵸, 그쵸. 총 달린, 그러니까 차로 이동한 거는 4시간 정도 되죠.
응.
녹초가 됐습니다.
내일 루지 어떻게 타지?
내가 loser가 되면 되죠.
<laughs> 물고기처럼 생겼어. <laughs> 나 이렇게 안 생겼는데. 이것 봐. 봐봐. 아, 배 챙겨서. 안녕히 계세요. 문 좀 열어줘. 손이 없어. 으악, 운전해야 돼.
운전하기 전에 마시자 그러면.
차에 타서 한 입 먹고 운전해야겠다. 짠 할까?
커피 잔.
짠!
짠.
이렇게 먹어야 반반 먹을 수 있어.
아포카토는요.
맛있다.
한 잔 이것도 여보 먹어봐.
오빠 먼저 먹어봐.
아, 여보 먼저 먹어야지.
불 못 켜나? 응.
자, 일단 아이스크림이랑.
오빠 먼저 먹어봐. 아, 싫어.
아, 진짜 맛있어. 차갑다.
내 스타일 아니야. 먹어봐. 아니, 이렇게 마시면서 커피랑 같이 마셔야 돼.
응.
오, 괜찮지 이거.
맛있지?
이거 맛있다. 이것도 괜찮은데?
응. 성공?
신공.
아, 마카롱 먹어야 돼. 필링 녹기 전에. 어딨어? 마카롱 준비 안 해놨어? 뭐야, 이게 스콘이구나. 이게 마카스고. 하나씩 먹어보자.
마카롱이요?
응. 싫어?
저는 마카롱.
안 먹을래? 나 혼자 먹을게 그러면. 오빠는 스콘 있으니까 오빠 거 먹어. 맛있겠다.
아, 맛있다.
이거 바질. 야, 코를 왜 대, 이씨.
여보가 돼서 내가 맡은 건데 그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레몬인가?
봐봐. 완전 맛있어, 내 스타일.
바질이야? 다.
응, 약간 살짝 먹어봐.
와, 다 바질이네.
맛있지? 레몬 바질. 맛있어. 맛있어, 내 스타일이다.
아, 향긋하다. 가게 이름이 바뀌었구나. 싸웠나 보다 둘이.
응. 갈까, 이제?
가도 돼?
응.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운블리가 운전을 하고 있어요.
벌레 벌레.
제가 너무 힘이 들어서 이렇게 도움을 주는 이렇게 다 너무 고마워요, 도와주는 게.
해서 직진인가?
직진해서 190, 일단 쭉 직진 스톱 했다가 한번 봤다가 이제 직진.
밤바다인데 어두워서 바다가 잘 안 보입니다. 바다예요, 여러분. 여기 스타일러가 있어요.
저 찍으시면 안 돼요.
짱.
자, 김명현 군의 선물, 생일 선물 미리 주기. 눈 감아요.
아, 네, 잠깐만 이것만 뜯고 올게요.
아니, 눈 감아. 내가 뜯을 거야.
아, 네네네. 자, 이렇게.
눈 감았어? 꽉 감아. 눈 가려.
네, 진짜 깜깜했어. 진짜, 진짜 나 아무것도 안 보여요.
어, 꽉 감아.
자, 비닐 소리 들리고요. 자, 네네네.
근데 포장을 못해서 이해는 해줘야 돼. 왜냐 급하게 주는 거니까.
네, 인정.
인정?
아, 아, 크다.
아직 잠시만 있어.
뭐야, 왜 이렇게 무거워?
<laughs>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무거워, 소리가. 네. 또 있어?
아니, 확인해.
어, 봐도 돼?
아니, 확인하는 중이라고. 내가 선물 다 꺼냈는지. 자, 눈 뜹니다. 열어. 눈 뜹니다.
잠깐만.
눈 뜹니다.
아, 개 떨리네. 이거 뭐라고 떨려? 나 진짜 아직 안 봤어.
눈 뜹니다. 알았어, 눈 뜹니다. 빨리요.
우와, 뭐야?
<laughs>
뭐야?
선물. 그거는 커플티예요.
어.
자기 돈이에요. <laughs>
아, 이거는 진짜 이건 알고 있었어. 와, 이거 진짜 샀어.
오빠 그쪽에 내리면 안 돼? 카메라 흔들리니까. 커플이에요. 커플 트렌치. 근데 아까 거짓말 치는 줄 알았어? 두 개 있다 했는데?
어. 이건 뭐예요?
이거를 오빠가 이걸 여행 때 주고 싶었어. 이거 오빠가 쓰기 좋을 것 같아서. 약간 힙색인데 피스메이커 거예요.
아, 이거!
<laughs> 이거 커플로 샀는데, 아니 이거 커플로 샀는데 하나가 안 왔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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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나 이거 아, 힙세.
그 내가 하나 따로 왔다.
어, 나 여기 지금 쥐날 것 같아.
왜?
지금 광대 쥐날 것 같아.
좋아?
어, 진짜 쥐날 것 같아.
뜯어봐 여보.
아, 일단 뭔지 뭐. 뭐야, 이거?
오빠 근데 우리 차에서 마카롱 안 가져왔지? 내일 먹게 하면 되는데. 거기 시원해서 뜯어봐요.
눈물 안 날 것 같지?
응.
눈물 날 것 같아, 진짜.
저기가 바다인데 어두워서 안 보이는 바다. 공원 있어요, 바로 앞에. 굿밤.
곱밤.
굿밤.
여보가.
안녕. 아침이에요. 지금은 8시 거의 다 됐어요. 빨리 루지 타러 저희 가야 돼요.
충무김밥이에요. 김밥 석박지라 하나요 이거?
응. 석박지랑 오징어. 오징어 통통.
영현이가
<laughs> 개들이.
잘 먹겠습니다.
먹을까?
응.
모공? 모공 부각.
아, 이런 게 어딨어.
진짜 멋있다.
아, 이런 게 어딨어. 뭐가 멋있어. 내가 똑같이 해볼게.
아니, 끝!
자.
아니. 왜 두 개 사왔어?
하나는 탄산 들어간 거고 안 들어간 거라서 여보 두 개 다 먹으라.
어.
여기. 루지 매표소에 다 왔어요.
매번 탑승하실 때마다 티켓 보여주셔야 되고요. 분실하시면 탑승 안 되시니까 보관 잘 하시기 바랍니다.
요. 와, 무서워. 아, 진짜 무서워. 하지 마. 아이고, 근데 하나씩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따라갈게. 어? 오!
미안지, 엄마 기다릴게.
<laughs>
아, 오빠 박지 마.
아니, 박는 게 아니라 이거 너무 가까이 가다 보니까.
같이 가! 같이 가! 와, 바뀌었다, 오빠 바뀌었다. 오빠! 같이 가! 어, 뭐야, 왜 여기 이어졌어? 어, 바뀌었다. 어, 바뀌었다, 바뀌었다. 어, 뭐야? 얘야, 브레이크 멈추면 어떻게 돼? 아, 어, 뭐야? 아, 오빠! 아! <laughs> 여보, 막지 마. 어. 왜?
여보가 목말르면 뭐 하나 마실 거 사가 하려고 물로 되겠어?
물 있잖아, 물.
예.
<laughs> 람빠빠빠빠빠빠. 아! 아, 내 머리. 갑자기 급 피곤해졌어.
나도. 그리고 우리 저번에 여보가 한 번 말했. 3,000원?
여기가 오죠?
와.
이 나폴리 호텔 나오게 찍을 수 있어?
요거 딱 올라가잖아? 나
우와.
근데 의미 있을 것 같지 않나?
아, 저기도 다 있다.
네. 응? 또 먹을까? 이거 뭐예요?
그거 민어 농어.
아, 민어.
우리 오빠 좋아하는 거 아이스크림이랑 붕어빵.
네. 붕어빵. 제가 좋아하는 두 개가 합쳐있는 그런 말도 안 되는 까놨습니다.
아이스크림 붕어빵. 안 받는 게 낫어. 그럴걸?
안 나올 것 같은데?
나올걸? 일단 지금은 글로 갑시다.
지평집?
네.
알았어요.
어차피 돌아올 수 없다. 맘마밀. 머리카락. 여기가 새로 오픈한, 저번 달에 새로 오픈한 온더 선셋이라는 카페입니다. 여기 어디죠? 말씀해 주세요.
여기는요, 거제도에 위치하고 있는 신상카페 온더선셋이라고 합니다.
신상카페.
커피, 아, 네.
그래, 언니 살짝만 이쪽 봐봐. 살짝만, 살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는 머리가 망가지고 있고
머리가 망가지고 있으세요? <laughs>
바람에 휘청휘청대고
이거 파다, 파. 오빠 이거 파야, 파.
내 머리가 파라고.
아니, 이거 파라고.
아, 파라고.
어.
차에다 놓고 올걸.
아, 그럴 걸 그랬다, 차에다. <laughs> 괜히 가져왔어?
생각 못해.
힘들었어?
괜찮아.
근데 파가 이렇게 해풍 맞은 파는 진짜 맛있을걸? 양파도 해풍 맞은 양파는 맛있다 그랬어.
해풍 맞는 사람은?
모르겠는데. 네. 여기서 찍어야 돼요.
안돼, 안돼.
갑니다.
한 20명이 남은 것 같아.
바다가 왜 빨갛지? <gasps> 바다가 왜 빨개?
모르겠어. 일단 너무 오진다.
<gasps> 진짜 예술. 눈으로 봐야 돼. 싼 예술이야.